포켓몬 가오레 레전드 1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놀까? 배틀로 get 미라클 도구 신난다. 잡고 get 타임. 레버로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초연패 수준이었어.
프리저 오부기
야생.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전수목 루가루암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지고 있다면 멀티 스캐너에 미라클 도구 보너스. 기합 up. Battle start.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봐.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찬스. 제트 심볼에서 멈춰. 성공. 전력 포즈를 취해 제트 파워를 모아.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급소에 맞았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해냈어. 슈퍼볼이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리. 포켓몬이 무언가를 떨어뜨렸어. 버튼. 기합을 담아 외쳐봐. 훌륭해! 써!
파이어 프리저
배틀을 계속 엑스트라 배틀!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HP 회복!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하려!
전수목 인자포 급소에 맞았어.
해냈어! Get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돌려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 up!
비바로와 넌 해치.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코인을 넣어줘. 포켓몬이 무언가를 떨어뜨렸어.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 결과 발표! 이번 배틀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와줘.